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오늘은 이제 제 손 이제 쏙하고 이제 젤 신상 주문한 게 와가지고 칼라 발색도 볼 겸 해볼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단 쏙을 할 건데, 이제 쏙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셀프로 하시는 분들은 이 제거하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 동영상 중에도 뭐 두 배 빠른 젤 제거 꿀팁해서 제가 길이 조절을 해놓은 상, 상태거든요. 그래서 길이 조절을 해야 되는 이유가, 길이 조절을 하면 쏙이 상당히 편해지거든요. 근데 의외로 길이 조절을 안 하고 이제 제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 그래가지고 길이 조절을 해야 되는 이유가, 저희가 젤을 이제 시술을 할 때 이 여기서 리프팅이 오기 때문에 여기를 상당히 신경을 써요. 그래가지고 두께도 있고 어느 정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길이를 완전히 줄인다 그러면은 뭐 손톱 자라나온 부분을 어느 정도 잘라내는데, 이제 길이를 내가 줄이기 싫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제 파일로 여기 가장자리를 갈아주시고 갈아주시고 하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그러면은 이제 갈아내면 탑젤이 갈려 나가면서 요로 이제 젤 제거 리퀴드가 투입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쉽게 벗겨지세요. 그래가지고 요 길이 제거를 길이 제거 요거를 하는 이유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한번 이제 편하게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길이 제거를 미리 해놓은 사, 상태예요. 그래서 길이를 제거해 놓고 저는 손톱을 짧게 할 거라서 많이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에 하실 게 이제 오일 처리를 좀 하거든요. 오일 처리를 하는데, 오일 처리를 하는 이유가 젤 제거 이제 리퀴드가 상당히 쏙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독해요. 그래가지고 손톱 주변, 손톱이랑 젤 없는 부분을 다 발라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오일기가 있으면은 제품이 피부에 침투를 안 하거든요. 아주 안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 덜 하겠죠. 근데 요거를 오일을 바를 때 주의할 점이, 젤 얹혀 있는 부분에는 바르시면 안 돼요. 그 이유가 오일기가 뭐 그 쏙 이제 아세톤을 침투 안 시키기 때문에 여기다 바르면은 좀 시간이 더디겠죠. 침투가 아주 안 하는 건 아닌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죠. 침투하는데, 들어가는데, 녹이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하기 전에 파일로, 이제 저는 드릴을 쓸 거라 그 생각을 못 했는데, 파일 쓰실 분은 약간 이 탑젤, 탑젤이나 빌더젤이 있어요. 그런 거 올리신 분들은 그걸 살짝 갈아주시고, 뭐 오일 하고 하셔도 되고 안 하고 하셔도 되고 이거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갈아주시고 속을 씌우시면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손 상태가 안 좋아서 드릴로 할게요. 신상 드릴도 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제 동영상에서 제가 쓰는 이제 골드비트, 이게 제거, 제거 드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문의하신 분 있는데, 제가 이 드릴은 제가 드릴 초보일 때 산 드릴이라 아, 이름도 모르고 제품 회사 그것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번에 라보 거 구입한 건데, 이제 이게 쓴 지 한참 돼서 언제 망가질지도 모르고 하니까는 여분으로 하나 구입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금 한번 해볼게요. 잘 될까나. 음, 오, 상당히 부드럽네요. 그래서 저는 비트를 그렇게 좋은 제품을 쓰지 않았는데 요즘 최근에 뭐 좋은 제품 써보니까 상당히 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비트 유명한 데가 오, 상당히 부드럽네요. 이제 이것만 쓸 것 같네요. 오, 잘 돼요. 잘 산 것 같아요. 돈이 안 아깝네요. 그래서 저는 세신 비트를 계속 썼었는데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이제 직구를 하게 돼가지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드릴은 좀 가격이 나가더라도 좋은 회사 제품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들어오는 거랑 독일에서 들어오는 거, 우라와인가? 우라와가 일본 건가? 저 독일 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거기도 이제 드릴 그걸로 유명한 데인데 너무 고가여가지고 쓸 엄두도 못 냈었거든요. 아, 근데 괜찮네요. 요거는 이제 라보 거예요. 상당히 부드럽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구입할 걸 그랬네요. 그래서 이제 제거를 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집에서 이제 속으로 하시는 분들 좀 기다리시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두께가 있는 건데 되게 부드럽게 나가네요. 음. 그래서 전에 쓰던 드릴은 되게 회전수를 높여놓고 했는데 이거는 살짝 놓고 해도 될 것 같네요. 음, 참, 진작 살 거를 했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일하기가 더 편해질 것 같아요.
되게 전에 쓰던 비트가 어느 회사 건지 모르는데 흰색, 흰색이 되게 안 나갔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요 화이트로 해놓은 건데 아트를. 근데도 상당히 잘 지워지네요. 회전수도 약하게 해놓고 전에 십으로 해놨으면 지금 한 이 정도 해놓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도 상당히 잘 되네요. 음, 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정말. 정말 좋네요. 정말 세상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기술도 점점 발전하고, 어, 손톱에 열감도 안 오고 상당히 좋네요. 정말. 해가지고 사용 후기는 백 퍼센트 만족이네요. 백이십 퍼센트 만족이네요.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돼요. 하는 순서가 처음에 중요한 게 여기 길이를 줄이기 싫으면은 여기, 여기를 이제 화일로 갈아주고 살짝 이제 오일 처리는 뭐 여기 탑젤, 탑젤 이제 갈아주고 오일 처리는 뭐 전후로 아무 때나 해도 되는데 오일이 손톱 젤 표면 위에 올라오면은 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피부 여기 보호해 준다는 거. 오일의 용도가 그 용도예요. 다르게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제, 전체적으로 다 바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럼 쏙이 더디세요. 자, 쏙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